여러분, 경북 영주의 고려시대에 지어진 가장 오래된 사찰 건물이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? 바로 부석사 무량수전입니다. 올라가는 길이 은근 가파르지만 올라가서 마시는 맛있는 약수 한 잔이 정말 꿀맛이에요. 무량수전으로 올라가는 안영루를 들어가면 몸을 낮출 수밖에 없는 구조인데 겸손한 자세를 위해 의도적으로 설계된 누하진입이라는 건축 양식이라고 해요. 무량수전 앞에서 내려다 보이는 풍경은 정말 두 번, 세 번, 네 번 올라와도 좋았을 만큼 입에서 감탄사만 와, 와, 연발하게 되더라고요. 우리나라에 있는 국보들은 대부분 조선시대에 지어진 것이라 색채가 아주 강한데 부석사 무량수전은 고려시대 때부터 시간이 많이 흘러 무심한 듯 튼튼해 보이는 느낌이 많이 듭니다. 무량수전 하면 학교 다닐 때 얼핏 배흘림 양식이라고 들어보셨을 텐데요. 이 기둥이 배불뚝이처럼 가운데가 좀 통통하죠. 건물을 멀리서 보았을 때 착시 현상으로 기둥이 얇아 보이는 것을 고려해서 미적인 완성도를 위해 기둥을 좀 풍만하게 만드는 것을 배흘림 양식이라고 한다네요. 그런데 이 양식이 동아시아에서 한국에만 있는 양식이라고 해요. 역시 우리나라는 예로부터 미적 감각이 탁월했던 것 같죠? 영주 오시면 다른 데는 몰라도 부석사는 꼭 두 번, 세 번 올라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Thank you.